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무아로 불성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도론도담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이 전방에 이 무슨 저게 무슨 배인가요?
아, 지금 저 파도를 헤치고 나가는 저 배는요, 아무래도 저기 연안어업에 종사하는 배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지금 이렇게 저 만선의 꿈을 안고 고기잡이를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저 뒤에는 배가 정박이 되어 있는 겁니까?
예. 예, 예, 앵커를 내리고 닻을 내리고 지금 이제 정박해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생각보다는 파도가 좀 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먼바다로 나가고 있는 저 배도 저 배전에 부딪히는 파도가 보이시죠?
네네.
예, 예, 저렇고 저 앞에 금방 지나친 저 큰 배들도 사실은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파도에 의해서.
네.
예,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 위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좀 출렁출렁 하는 것 같네요.
예, 예.
네. 오늘 주제가 무아로 불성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잡아보았는데요. 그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아주 이제 재밌는 사실을 여러분이 발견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무아로 불성을 공격한다. 이건 이제 초기불교의 무아 사상으로서 대승불교의 불성 사상을 공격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 증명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대승불교는 비불설, 즉 부처님의 말씀이 아니다. 이걸 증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게 이렇게 이제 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우선 첫 번째는 초기불교를 이렇게 깊이 공부를 했다든지 아니면은 초기불교를 신봉하는 그런 그 초기불교 불자들, 이런 분들이 되겠는데요. 이분들은 이제 무아를 금과 옥조 최고의 이 진리로 치기 때문에 무아를 들어서 이제 불성을 공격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불성이라는 것이 있다. 무아인데 뭐 불성이라는 것이 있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런 논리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말씀하신 무아에 위배되는 불성, 저런 불성을 주장하는 대성, 소위 말해서 대성불교는 사이비 종교이지 결코 불교가 아니다 라는 그런 이제 신념을 갖고 있는 분들이죠.
네.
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류는 어떤 부류가 있느냐 하면은 불교 전혀 상관이 없는 분들이 이 다른 이제 그 종교를 믿는다든지 아니면은 종교를 갖지 않는 무신론자, 무교, 무종교인 이런 분들 중에 이제 그 50대나 60대나 이렇게 되어서 불교에 이제 접근하려고 하는 거죠. 불교에 접근을 해서 이제 소위 말해서 쉽게 말해서 이제 기웃기웃 하는 거죠. 기웃기웃 하면서 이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 그런 분들 주로 이제 대부분이 어떤 분들이냐 하면은 대학 교수들 뭐 이런 분들이죠. 혹은 이제 박사학위 이상의 학위를 가진 학자들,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무아를 가지고 대승불교를 공박하게 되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되었느냐 하면은 대승불교는 특징이 뭐냐 하면은 그 수행을 요구를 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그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소승불교, 소위 그 이전에 초기불교나 소승불교, 부파불교 이런 불교로도 이론이 현란하지만은요, 그 대승불교에 와서 특히 그 화엄 쪽으로 가면은 화엄 사상에도 이론이 굉장히 현란하게 전개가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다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예를 들어 화엄 사상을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으면 일단은 화엄경을 봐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화엄경이 워낙에 방대하기 때문에 그걸 솔직히 이제 다 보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예. 이 대한민국에서 한 100분 될라나? 화엄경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이. 뭐 솔직히 말씀드려 저도 못 봤거든요. 예, 저도 뭐 핵심 사상들에 관련되는 부분들만 봤지 전체는 전체 다를 보는 거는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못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50대, 60대가 되어서 대승불교 사상을 공부를 한다는 것은 조금 이제 힘이 딸리죠. 어떻게 다시 5년이나 10년을 투자를 해서 경전도 보고 관련되는 논문도 읽어야 되고 하는데 그걸 또 이게 한다는 엄두가 안 나죠. 그렇게 엄두를 내서 하는 분들은 이제 연세가 60대 후반, 뭐 70대 후반 이렇게 되는데, 그럼 좀 늦죠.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이 학자 출신의 분들이 이 불교 쪽으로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 대승불교를 공박하는 쪽으로 이쪽 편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쉽거든요. 그냥 무아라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불성을 공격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기존에 소위 말하는 초기불교 열풍이 불어서 한 20년 동안 그 열풍이 불면서 초기불교가 하나의 대세를 형성하는 주류가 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분들은 당연히 주류 쪽에 타는 게 좋죠. 손쉽고 기득권 쪽에 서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이분들도 자기 신분이 교수고 학자고 이렇게 하면은 소위 말해서 일종의 그 기득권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기득권을 다 버리고 화엄경을 대승불교 기초부터 다시 시작해가지고 공부를 한다. 이건 좀 이제 하기가 힘들죠, 사실. 그러니까 손쉬운 쪽으로 이제 편에 서서 그쪽 편에 서게 되면은 기득권도 될 수가 있고 주류도 될 수가 있고 또 이 자기 전공 분야라든지 이런 분야에서 누리던 그런 교수로서의 기득권, 학자로서의 기득권을 불교권에서도 똑같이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같이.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냥 무아 쪽에 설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의 입장 같은 이런 걸 고려를 해봤을 때. 그래서 이제 무아를 가지고 불성을 공격하는 그런 쪽에 그런 그 흐름에 같이 휩쓸린다기보다 올라탄 거죠. 그런 흐름에 올라타지 않았느냐. 저는 일단 그렇게 봅니다.
아, 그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주 현실적인 선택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그런 선택을 하니까 기존의 불교 학자들 또 초기 불자들이 무아 사상에 위배되는 불성, 저 불성을 주장하는 사람, 대승불자들은 비불자, 사이비불자다라는 이런 식의 그 움직임, 흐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또 잘 모르는 일반인들 중에서 보통 사람들 중에서 또 불교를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하고 접근하는 분들은 또 거기를 따라간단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잘 모르는 자기가 봤을 때 유명한 교수, 유명한 학자 이런 분들이 불성은 잘못된 것이다, 무아가 맞다, 무아로서 이렇게 불성을 공격하는 이런 흐름을 보니까 아, 저분들이 맞는갑다. 저분들은 그래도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니까 저렇게 하는 주장이 맞겠지 하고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부화뇌동인데요. 다른 식으로 표현하자면은 권위를 맹종하는 것이죠. 자기가 공부를 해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자기의 판단은 시도를 하질 않고 그냥 소위 말해서 권위 있는 사람들의 주장에 편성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류들이 또 한 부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세 부류가 나왔죠. 무아를 사용해서 불성을 공격하는 세 부류가 나왔죠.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한 부류는 뭐냐 하면은 그냥 자기가 좀 이걸 저걸 해보니까 불교 공부를 조금 해보니까 나름대로 보니까 이게 무아가 맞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불성이 엉터리다. 불성이라는 주장은 황당한 주장이다. 저건 잘못된 것이다. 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사이비고 비불자다 라는 그런 이제 확신을 가진 그런 분들이 또 한 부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네 부류의 공통점이 선불교를 무지하게 싫어한다는 겁니다.
음,
선불교를. 왜냐하면 지금 한국의 선불교는 화두선이 주류거든요. 화두선이 주류이기 때문에 당신의 그 출신 성분이 뭐든 간에 지위 고하가 높든 낮든 남녀이든 나이가 많든 작든 부귀와 공명을 가지고 있든 그런 것이 없든 부귀 빈천을 막론하고 일단은 화두참선을 하시오.
어,
그렇게 요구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 화두참선이라는 게 그냥 한 달 해가지고 펑 해서 이거 뭐 한 소식 해서 조사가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걸 10년 한 분들도 안 되고 20년 한 분들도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런 분들 수두룩 하거든요. 그러니까 야, 저 어려운 걸 내가 왜 저걸 해야 되나? 저거 하지 말고 그냥 손쉽게 가자. 이런 의미도 깔려 있고요. 그래서 이제 총체적으로 손쉽게 하는 선택이 이 무아를 이용해서 불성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대승불교 내지 선불교에서 화두 수행을 해가지고 확철대오한 그런 수행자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10년 하든 20년 한 그런 화두 참선 수행자를 보니까 뭐 현직 초기 불교하는 뭐 교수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식자들이 선불교를 실질적으로 실참하는 양반들이 그 깨달은 면모를 보니까 아니 저렇게 수십 년을 해도 아직까지 확철대오한 양반이 거의 잘 안 나온다 말입니다. 그래서 전향을 한 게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도.
아, 예, 맞습니다. 방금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아로서 불성을 공격하는 그 부류의 한 부류를 더 추가를 한다면요. 금방 박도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현상 끝에 10년을 했는데도 안 되더라.
음,
20년을 했는데도 안 되더라 해서 포기를 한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또 무아를 이용해서 불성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화두참선을 한다는 것은 결국 최종 목표가 견성성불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기의 불성을 이제 불성과 만나는 것이죠.
음,
불성과 만나서 자기의 계안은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인데 그 불성 자기가 해보니까 10년 했는데 안 된다, 20년 했는데 안 되더라. 그러면은 이건 불성이라는 것은 사실은 없는 것인데 사기를 친 것이지 않는가, 가짜이지 않는가, 엉터리지 않는가, 사입이지 않는가, 이렇게 공격을 하고 그걸 그 격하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결국은 자기 뚜레박줄 짧은 거는 생각 안 하고 우물 깊은 것만 탓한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경우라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 이분들은 자기가 10년 해서 실패했다. 실패하고 뚝심이 딸려서 뒷심이 딸려서 물러났다, 포기했다. 이걸 인정하기가 싫은 거죠. 싫으니까 자신의 그 정당성, 타당성, 고만둔 10년하고 고만둔 20년하고 고만둔 정당성과 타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불성을 공격해버리는 거죠. 그 선불교 자체를 공격을 안 해도, 화두선 자체는 공격을 안 해도 불성을 공격해버리면은 맨 똑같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이분들도 이제 중요한 이 한 부분을, 한 자리를 차지하고 이 초기불교의 흐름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편성을 해서 열심히, 아주 열심히 앞장서서 소위 말하는 행동대장격으로서 무아를 사용해서 불성을 공격하는, 가차없이 불성을 사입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쪽에 앞장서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결국은 그 속내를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면은 편하게 살고 싶어서.
아, 그런 것도 있고요. 내가 안 되면 다른 사람들은 안 돼야 돼. 뭐 이런 심리도 작용을 한 거거든요.
<laughs> 그렇군요.
예, 예.
<laughs> 내가 내 정도 10년 했는데 안 되니까 너희들도 안 돼, 뭐 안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되면은 막 배가 좀 아프니까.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가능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laughs>
불가능한 것이라야 자기의 정당성이 확보가 되니까 그렇게 가열차게 이제 공격하는 쪽에 서서 실제로도 공격을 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많이 봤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안 된다 해서 다른 사람도 안 되는 거 아닙니다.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 너무 너무 그렇게 이기적으로 살지 맙시다. 예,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예. <laughs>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 본인들은 결국은 현실적인 어떤 그런 삶의 어떤 이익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자기 능력의 한계를 느껴서 결국은 뭐랄까 이게
이게 사람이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착한 사람 있죠. 착한 사람.
예.
착한 사람 같으면은, 본성이 착한 사람 같으면은 나는 비록 실패했지만은 여러분은 끝까지 성공해라. 어?
예.
나는 20년 만에 실패하고 물러서지만은 나는 다음 생을 기억하겠다.
예.
다음 생을 기억해서 물러서지만은 여러분은 나처럼 실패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고 나가서 성공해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자신들은 이제 후퇴를 했으면서 결국은 패배한 거죠.
음.
패배자죠. 패배하고 가면서 남아있는 사람들을 비방하는 거죠. 그럼 자기가 먹던 우물에 침을 뱉는 그런 행위를 스스럼없이 저지르면서 자기는 정당하다고 주장하는 거죠. 이게 무슨 불교적인 언행입니까? 이게 아주 비불교적이고 반불교적인 그런 행위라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뭐 이렇게 자기한테 어떤 삶의 어떤 보탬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닐까요?
뭐 자기 만족이고 다른 사람 이제 위로 올라가려는 사람, 불성에 가까이 간 사람들 끌어내리겠다는 그런 심보죠. 뭐 놀부 심보죠. 저는 솔직히 그렇게 봅니다. 이건 놀부 심보라고 봅니다.
진짜 이 제대로 된 수행자 같으면은 진짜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나는 아직까지 연이 닿지 못하고 내 전생에 어떤 그런 공력이 부족해서 성공 못했으니까 나머지 남은 후학들은 열심히 용맹정진해서 반드시 확철대오해서 제대로 된 어떤 깨달은 어떤 그런 아라한 내지는 불보살들이 나오기를 바란다 하고 이렇게 양심선언을 뭐 진짜 할 수 없었을까요?
아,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 대장부죠. 대장부인데 이게 또 그렇게 안 되는 그 신체적인 이유가, 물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이 50대, 60대 되면은 그 이런 사람들은 뭐 40대 후반부터 나타나기도 하는데 그 좌복 위에 앉아서 1시간씩, 2시간씩, 심지어 5시간, 10시간 못 앉아 있거든요. 체력이 방전되고 일찍 방전돼 버리고 뭐 힘에 부치고 하기 때문에 그거 못 한다고요. 솔직히 못 합니다. 제가 한 2, 3년 전만 해도 그 2리터짜리 페트병 물을 이 가방에 7개를 넣고 양쪽으로 3개씩 들고 그렇게 하면은 22kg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그걸 들고 약수터에서 산 중턱에 있는 약수터에서 가뿐하게 밑에 집까지 한 300m인가 뭐 500m인가 한 500m 되겠네요. 500m 떨어진 집까지 나르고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못 하고 겁부터 나고 그냥 6개 정도밖에, 6개 정도 등에 지는 것밖에 못 하거든요. 근데 그거하고 똑같이 그 좌복 위에 앉아서 화두 참선을 하려면은 체력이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체력이 뒷받침이 돼줘야 되는데 다른 분야에서 열심히 공력을 닦고 그 결과로 교수도 하고 존경받는 학자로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다가 50대 60대 돼가지고 불교권에 해보니까 아 진짜 선방에서 참선 저거 3시간 5시간 저거 또아리 털고 앉아 있는데 저거 뭐 하는 짓이야. 실제로 해보니까 힘에 부쳐 못 하겠거든요. 한 10분만 지나면 온몸이 뒤틀려. 허리도 아파, 무릎도 아파, 엉덩이도 아파, 뭐 몸도 뒤로 넘어가고 앞으로 숙여지고 뭐 엉망진창이야. 못해요, 못해. 그래서 예전에 몇백 년 전에 이 어느 그 나이 든 분이 이 70 전후가 된 분이 자기도 이 인생을 헛되이 보낸 것 같아가지고 불가에 귀해서 참선 수련을 통해서 견성성불을 해보겠다고 유명한 선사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파차는 불거라, 부서진 수레는 가지를 못한다 이겁니다. 예? 그 차자, 이때 차자가 차로도 발음되고 거로도 발음되는데 선가에서는 파차, 차로 발음해서 파차는 불거인이라 이렇게 합니다.
파자가 이제 깨질 파, 깨진 술에.
예, 깨진 수레, 그러니까 이제 낡은 수레라는 거죠. 오래된 몸을 가지고 늙은 몸을 가지고는 그 수행을, 치열한 수행을 견뎌내지를 못한다 이거죠. 그래서 몸을 바꿔오라니까 아, 이 사람이 그 말 듣고 가서 진짜 몸을 바꿔간 겁니다. 다시 태어나가지고 환생해서 그 스님을 다시 찾아가지고 옛날에 약속하신 걸 지키십시오 하고 찾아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선사의 제자가 되어서 견성성불 했다는 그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50대 60대 되는 이런 교수 학자분들, 이분들이 딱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라고 경험을 딱 하셨으면 에라이 그래 내가 이 생은 안 되니까 나 다음 생을 기약해야 되겠다 하고 이 생에는 그래도 한 다리나 하나 걸쳐놔야지 하고 공부를 계속 하시면 될 건데 딱 보니까 초기 불교라는 손쉬운 게 보여. 저기서는 뭐 3시간씩 5시간씩 이 아니라 뭐 30분 앉아 있으라는 소리도 안 해.
음.
그냥 뭐 위빠사나를 하면 되니까 네가 그냥 그 관만 하면 되느니라. 그러니까 와 저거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것도 어려운데 조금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가서 그쪽으로 가는 거죠. 손쉬운 길을 택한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무슨 실체험이 있겠습니까? 불교는 체험의 종교인데 아무리 당신들이 그런 식으로 뭐 지식적인 그런 측면을 가지고 떠들어봤자 그거 안 되는 겁니다.
그 위빠사나 한다고 해서 불성을 못 보진 않을 텐데.
아, 거기도 도달할 수 있죠. 도달할 수 있는데 거기도 역시 또아리 털고 앉아야 되는 겁니다. 그냥 그 관한다는 게 처음부터 뭐 길거리 걸어가면서 관하고 운전하면서 관하고 그게 될 것 같습니까? 처음에는 다 초기 그 부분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걸 과정을 거치는 게 참선처럼 똑같이 이 좌보기에 앉아서 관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사띠를 해야 된다고요. 그 과정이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일단 보기에는 참선처럼 와서 50분 앉아있고 10분 쉬고 50분 앉아있고 10분 쉬고 하루에 8시간씩 하시오, 이런 걸 요구를 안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쉽게 보여서 그걸로 와 하고 휩쓸려 간 거죠. 그러니까 그게 결론적으로 보면은 어리석은 행동인데 지금 당장은 지켜야 될 것도 있고 뭐 자기의 그동안 쌓아놓은 명예, 지위 이런 것도 지켜야 되고, 그 참선 선방에 가면은 밑바닥부터 끼라고 하는데 <laughs> 그걸 그 사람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겁니다. 지금 현 상황은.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그렇게 해서 행복하다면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 참 보기 딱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제가 이제 지나가는 소리 비슷하게 이제 한 말씀 드리는 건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흐름이 그렇다면 그렇게 가야 되는 건데 사실은 그렇다. 그 숨어있는 내막은 이렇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는 분들, 지금 20, 30대, 40대 이런 분들이 불교로 오실 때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다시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라는 겁니다. 그냥 요 화면에 보면은 저기 낚시질 하는 사람 보이시죠, 그죠? 저 낚시질 하는 사람들이 무아를 가지고 불성을 공격하는 사람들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여러분은 저 낚싯대 끝에 걸려 올라오는, 낚싯줄 끝에 걸려오는 물고기와 같은 그런 신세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찬찬히 여러분이 실경험을 해보면서 과연 이 불성이 무아로 불성을 공격하는 것이 이게 맞는 것인가, 이게 진리인가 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머리로서 생각을 하셔도 좋고 참선을 해보셔도 좋고 위빠사나를 해보셔도 좋고 실체험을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잠깐이라도 그렇게 해보시면은 제가 오늘 이렇게 핏대를 세워가면서 <laughs> 자망하게 말씀드리는 요 뜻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 참 좋은 말씀인 것 같고요. 예, 초기 불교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유튜브를 보시고 조금 더 깊이 더 생각하셔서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진짜 부처님의 이 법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올바른 길이 될 것인지를 진짜 한번 다시 한번 더 두 번, 세 번 더 이렇게 반추를 좀 해 보셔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방 박사님 결론을 맺어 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결론은 항상 버킹엄입니다. 다 같이 행복하자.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뭐 그쪽으로 가셔서 물리학 하다가 오신 분, 뭐 수학 하다가 오신 분, 기타 등등 뭐 천문학 하다가 오신 분, 이런 분들 뭐 이 무아를 가지고 불성을 공격해서 통쾌하고 행복하시면은 하시는 겁니다. 근데 다시 이제 좀 더 깊이 공부해 보시면은 아, 내가 실수했구나. 아, 내가 구업을 엄청 지었구나. 내가 똥을 싸질러 놨구나. 라는 것을 느끼실 때가 올 겁니다. 그럴 때는 얼른 똥 치우고 구업 지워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시청하시느라 다 감사합니다.